선생님 확대할게요. 자, 기역에서 디귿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전기를 띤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전기를 띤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바로 전기력이라고 합니다. 전기력. 자, 이때 같은 종류의 전하로 대전된, 즉 플러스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이에는 어떤 힘이 작용할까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하고 다른 종류, 즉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4번 문제. 자, 4번 문제는 선생님이랑 같이 이거 실험했었죠. 알루미늄 깡통에 마이너스로 대전된 플라스틱 막대를 가까이 하였다. 자, 원리를 한 번 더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로 대전된 막대를 가까이 하면 마이너스 싫어 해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있고, 원래는 자, 선생님 색깔 바꿔서 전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같이 있는 중성인 알루미늄 깡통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가 오면 이 마이너스들이 척력 때문에 뒤로 뒤로 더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가까운 쪽은 플러스를 띠게 되고 먼 쪽은 마이너스를 띠게 되는 바로 정전기 유도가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과 관련된 실험을 한번 보고 문제를 풀어보면, 기역, 깡통의 전자가 플라스틱 막대에서 먼 곳으로 이동합니다. 깡통의 전자가 맞지요? 그래서 먼 곳으로 이동한다. 누가? 전자가 맞는 말입니다. 니은, 알루미늄 깡통 전체가 마이너스 전하. 아닙니다. 가까운 곳은 플러스, 먼 곳은 마이너스를 띠게 됩니다. X. 플라스틱 막대와 깡통 사이에는 인력이 작용한다. 왜냐하면 가까운 곳은 플러스가 되고 원래 대전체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서는 서로 다른 전하 사이에서는 인력이 작용한다. 맞는 말입니다. 기역, 디귿이 맞는 말입니다. 할 수 있으시겠죠? 자, 밑에 문제로, 자, 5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르는 거는 채팅창에 모르는 문제를 선생님한테 질문하면 선생님이 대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다음 중 털가죽으로 각각 문지른 고무풍선 두 개를, 선생님이 이거 실험했었죠. 털가죽을 여기에 두고 고무풍선을 문지르면 털가죽도 플러스와 마이너스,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중성이고 고무풍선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중성인데 누가 이동해서 전자가 어디로? 풍선 쪽으로. 여기 문제 돼 있죠. 털가죽은 잃기 쉽다. 누구를? 전자를. 그래서 1 잃어버리고 털가죽은 플러스가 되고 고무풍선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역시 이쪽에도 잃기 쉬운 아이들은 전자를 이쪽으로 풍선으로 줘서 전자가 넘치는 풍선이 되고 원자 핵만 남아서 플러스가 되는 털가죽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풍선은 마이너스가 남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자, 답을 찾으면은 자, 모두 지우고 선생님이 보기에 답을 찾아볼게요. 자, 어떤 답일까요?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아이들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정답은 2번입니다. 이런 그림을 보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두 번째 수업 시간에 마찰 전기할 때 했던 실험입니다. 자, 6번. 6번은 자, 선생님이 확대할게요. 다음 중 대전되지